안식일은 평강의 날, 주님께서 같이 하시는 날, 사랑과 믿음으로 온 세상에 환한 날, 안식일은 사랑의 날, 주님께서 같이 하시는 날, 은혜와 기쁨으로 온 세상에 환한 날, 안식일은 구원의 날, 주님께서 같이 하시는 날, 감사와 찬송으로 온 세상에 환한 날.
사랑이 많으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안식일 아침에 주님 전으로 저희들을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생명으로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일주일 동안 저희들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부족하지만 저희들이 저희들의 말과 저희들 행동으로 인하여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저희가 먼저 주님 앞에 온전히 깨끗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공부에 나오는 것처럼 저희가 마지막 때에 저희가 해야 될 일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안식일 학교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밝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또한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더 공부하고 하나님께 저희 모든 것들을 보여드리며 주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이기를 원하오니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축복을 한 사람도 빠지지 아니하고 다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칠 때까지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5월 마지막 주 안식일 학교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예, 옆자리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네.
네, 인사 끝났죠. 네. <laughs> 최근에 제가 저번에 목사님이 또 잠시 언급하셨는데 어른 김장하라는 다큐멘터리를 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제가 소개해 올리고자 합니다. 경남 진주에서 60여 년 동안에 남성당 한약방을 운영한 한약사 김장하에 대한 삶에 대해서 경남 지역에서 32년 동안 또 기자로 활동한 김주환 기자의 취재 형식으로 보여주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주인공으로 나오는 두 사람은 말수도 적고 세간의 호기심을 자극할 만한 극적인 에피소드도 없는 잔잔한 내용이지만 아주 감동적인 것이었습니다. 한약방으로 번 돈으로 설립한 명신고등학교 등 경상국립대 기부 여러 가지 그걸 110억 원의 재산을 국가에 기부하고 또 집안 형편이 어려운 수많은 고교생들과 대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면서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그의 사회적인 기여는 교육뿐만 아니라 여성 인권, 환경보호, 지역문화진흥 등 다양한 영역에 걸쳐 있었습니다. 여러 분야에 대해서 기부한 내용은 짧은 안교 시간에는 어려우니 넷플릭스나 또 어른 김장하라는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김장하 선생님은 평생 자전거를 타고 다니며 자가용을 두지 않았고 해외여행도 한번 가지 않은 검소하게 생활했으며 또 자신을 내세우는 언론 인터뷰 등에 철저히 거부했고 행사장이나 간담회 같은 자리에도 센터가 아닌 구석자리에 앉는 사람이었고 또 한약방 벽에는 아주 오래된 금성 에어컨을 달고 또 속지가 헤어져 팔이 엉뚱한 곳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양복을 입고 지냈으며 또 정치권과도 일정 거리를 유지하는 등 철저히 뒤에서 돕는 사람으로 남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또 돈을 빌려달라는 이웃들에게도 아무 군소리 없고 돈을 지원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자기 원칙이 있었습니다. 지원하지 않는 원칙은 정치와 사업, 또 개인적인 여행 이런 데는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의 나눔의 철학을 보면 제가 그게 너무 감동적이어서 몇 가지를 적었거든요. 어느 기업에서 사회에 공헌한 사람에게 1억을 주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 단칼에 거절하면서 줬으면 그만이지 뭘 받으려 하는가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돈은 똥하고 같아서 모아놓으면 악취가 진동하지만 밭에 골고루 뿌려놓으면 이게 이제 좋은 거름이 된다. 그리고 이 사회에 있는 것은 그리고 이 사람은 한약방을 운영했잖아요. 그래서 아프고 괴로운 사람을 상대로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 소중한 돈을 함부로 쓸 수 없어서 차곡차곡 모아서 사회에 환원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문형배 헌법재판관님 아시죠? 그분이 사법시험에 합격 후에 이제 고맙다고 인사하러 갔더니 이 사회에 이거는 이렇게 번 돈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이 사회에 있는 것이므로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까 혹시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 이 말씀을 따라서 문형배 재판관이 자기가 이제 이 조금 기여를 한 게 있다면 이 삶의 인생, 김장하 선생님의 인생 철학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제자가 선생님 장학금으로 공부를 했는데 훌륭한 사람이 못돼서 죄송합니다 하고 말하니까 그분이 내가 그걸 바란 건 아니었다. 이 사회는 평범한 사람들이 지탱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명신고 설립 당시에 또 우리나라 사람들 청탁을 많이 하잖아요. 자신의 그 세 가지 청탁을 내걸고 옳은 선생님을 뽑기 위해서 원칙이 있었는데, 첫째는 내 친척은 절대 쓰지 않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돈 받고 채용하지 않겠다. 셋째는 권력에 굽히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미 채용된 교사가 있었는데 국회의원이 잘 봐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채용된 교사를 단칼에 또 잘랐다고 합니다. 그러자 교육부에서 또 내려와가지고 감사를 이잡듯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또 어떻게 얘기했냐면, 그렇게 나오면 나는 쉽다. 왜냐하면 잘못한 게 없기 때문이다. 험한 세상을 살아오면서 힘이 되었던 것은 비교적 깨끗하게 살아왔다는 그게 하나의 큰 힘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하는 문구가 사부작 사부작 꼼지락 꼼지락 그렇게 걸어가면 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분은 사실 이 다큐멘터리를 찍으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많았는데 막 카메라를 들고 오니까 이분이 막 눈을 꼴치고 자기의 이제 공적에 해당되는 거는 일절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인터뷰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 해서 그 촬영할 때 보면은 숨어가지고 휴대폰으로 몰래 몰래 촬영해서 촬영하는지도 모를 만큼 그렇게 겨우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60여 년 동안 부끄럽지 않게 살겠다는 삶의 목표를 하루도 이 긴장을 놓지 않았던 삶을 살던 이 김장하 선생님을 보면서 이 사회에서 어떤 어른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어떻게 세상을 바꿔나가는지 여운이 나는 그런 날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 생활도 또 선교 활동도 사부작 사부작 꼼지락 꼼지락 그렇게 걸어가는 그런 교인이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을 해봅니다. 네, 다음은 이번 순서는 교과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교과에 전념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부작 사부작 꼼지락 꼼지락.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선교입니다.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아침에 또 우리 광안 믿음의 가족들이 또 주의 성전에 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또 김장하 또 선생님의 또 미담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삶을 또 우리의 또 신앙에 비추어서 또 우리의 믿음이 또 한 걸음 한 걸음 또 사부작 사부작 또 우리의 선교가 또 한 걸음 한 걸음 또 꼼지락 꼼지락 그렇게 향하는 그런 우리의 또 우리 광안교회 모든 식구들의 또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발견하고 우리의 걸음을 멈추지 않는 그런 시간 되게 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다음은 기억절 암송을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라. 시편 67장 3절 4절 말씀. 네, 다음은 각 반으로 가셔서 교과 공부하시겠습니다.